요즘은 어느 집이나 설렁탕은 다 맛있습니다. 상향 평준화라고 하죠. 이제 설렁탕집은 다른 것의 맛의 차별화를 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깍두기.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저는 설렁탕을 비교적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거나 꽤 깔끔한 설렁탕 집을 아름아름 찾아서 가는 편이긴 한데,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한 거 치고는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이런 느낌이 많아요. 그런데 어디는 손님이 너무 적고 어디는 손님이 너무 많은 거야. 어디가 그렇게 다르길래 손님의 차이가 큰 것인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깍두기가 적당하게 단단하고 달달하면서 그 뭐랄까 입에 뭔가 남지 않으면서 깔끔하게 넘어간다는 그런 느낌이랄까? 이게 말로 표현하기 정말 힘든데, 설렁탕 집이라고 해서 설렁탕에 투자하는 것은 더 이상 효율이 안 좋으니까 깍두기에 투자하는 것도 충분히 해야 된다라는 게 제 논리입니다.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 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샤오공이 90까지 쭉! 와, 아까워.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오버월드에서 얻을 수 있는 5종류의 묘목을 AFK 형식으로 나무를 자동으로 불려주는 그런 장치를 만들 수가 있었죠. 여기서 말한 5종류라는 거는 뭐였죠? 그 편집하는 뚜뚜 형이 자막으로 알려줄 거예요. 예, 뭐 있는데 그 5종류는 전부 다 한 5개 정도 묘목을 가지고 출발을 딱 하면은 언젠간 반드시 늘어나기 때문에 뼈가루가 허락하는 한 계속 나무를 무한으로 얻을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많이 많이 나무를 얻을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거를 제가 막 만들고 있었을 때는 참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시프트를 누르고 우클릭을 해야 된다는 게 큰 단점이었어요. 왜냐면은 깔때기나 발사기가 멋대로 열려버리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반드시 시프트를 누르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시프트를 누르고 있으면은 열리지가 않거든요. F3T 트릭을 이용한다고 해도 F3T 트릭은 시프트를 지원을 하지 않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한 시청자분께서 설정, 접근성 설정, 웅클릭을 toggle로 딱 바꿔놓으면은 이제 시프트를 한 번만 눌러놓으면 계속 웅클릭 상태가 되니까 이걸로 해결이 된다라는 걸 딱 알려주셨죠. 생방송 때. 그래서 바로 고민이 싹 사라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소리 딱 줄여놓고 나무랑 묘목을 많이 많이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무를 지금 현재 충분히 많이 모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많이 애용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오버월드의 5종 나무 농장을 방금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럼 이쪽에 있는 지옥나무 자동 농장은 어떻느냐 이거죠. 이거는 이제 사람이 없어도 알아서 자동으로 성장하는 시스템이잖아요. 근데 이 시스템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은 304칸 이상 멀어지거나 재접속을 하거나 하면은 굳어버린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나무는 성장하는데 이 피스톤이 인식을 하고 덜컹하고 밀어서 옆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해요. 그래서 매번 유리를 이렇게 부셔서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된다는 게 정말 큰 문제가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요거는 언젠가 제가 개편을 한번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제가 입맛대로 좀 개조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아, 하여간 좀 골치가 좀 아픈 부분이에요, 저거는. 자, 밤이니까 한숨 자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루시퍼장도. 자, 그리고 요 며칠간의 최대의 미스터리가 있었죠. 지옥에서 얻을 수 있는 자동 농장의 아이템들을 overworld로 알아서 이송시켜주는 이 세계의 아이템 이송 장치. 그것을 이용해서 Wither Skeleton 농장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이쪽 창고를 알아서 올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놓았는데, 여기 있는 석탄과 뼈다귀는 알아서 잘 모인단 말이에요. 근데 Wither Skeleton 머리만큼은 결코 모이지가 않았어요. 이 6개는 원래 있던 거고요. 제가 여러 가지 가설을 세웠었죠. 석탄하고 뼈다귀는 공급량이 많은 거니까 얘가 우선순위가 밀리는 거다, 깔때기의 특성상. 아니면은 도중에 문제가 있어서 소멸한 것이다. 뭐 이렇게 정말 이야기가 많았는데, 여기 Wither Skeleton 머리가 처음에 80개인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것이 다 사라졌다, 소멸한 것이다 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그 원인을 정확히 알아버렸어요. 그리고 딱 말씀드릴게요. 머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저는 찾았어요. 대체 어디 있는 것인지. 그걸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것이 대체 원인이 무엇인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뚜동부, 뚜뚜형을 위해서 일해주는 팀원들이 있는 디스코드 방이 있는데, 거기에서 화면 공유를 하면서 이게 원인이 무엇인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고 있던 와중에 여기를 봤어요. 여기가 바로 지옥문으로 다이렉트로 아이템을 발사시켜주는 장치죠. 몬스터의 스폰 조건이라는 거는 플레이어가 근처에 있어야 된다는 건데, 저는 Wither Skeleton 농장과 한참 멀리 떨어져 있는데, 그렇다는 것은 Wither Skeleton이 스폰이 안 된다는 것이고, 그럼 아이템 공급이 없다는 것이고, 근데 아직까지도 틱틱틱틱틱 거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발사기가. 이상하지 않나요? 그래서 자, 딱 뜯어봤더니 여기 있는 발사기 안을 딱 들여다봤더니 와우! 자, Wither Skeleton 머리는 발사기에 의해서 발사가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제가 예전부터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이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시즌 1 시절 때 셜커 상자를 잃어버렸었는데 셜커 상자가 발사기에 끼어 있었거든요. 그것을 교훈으로 삼아서 공급기로 바꿨더니 이제 해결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인데, 설마 Wither Skeleton 해골도 그렇게 될 줄은 몰랐던 것이죠. 그리고 이거 조금 억울해요. 발사기라는 이 번역명 자체가 발사기, 발사, 뱉어낸다.
앞으로 튀어나간다. 이 안에 있는 아이템을 발사시킨다 라고 내 머릿속에 선입견이 있다 보니까 있는 그대로 뱉어낸다라고 인식을 하는 거예요. 발사기 형제격인 블럭이 뭡니까? 공급기잖아요. 공급기는 마치 퇴퇴퇴퇴 뱉는 느낌이 아니라 넘겨준다는 느낌이랄까? 전 개인적으로 발사기랑 공급기를 바꿔야 된다 생각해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미안해요. <laughs> 하지만 헷갈렸는 걸 발사기의 발사의 의미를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난 잘 모르겠는데. 아마 제가 장담하건대 앞으로도 뚜뚜형은 또 헷갈릴 것입니다. 공급기와 발사기의 차이를 이해를 못해서요. 자, 여기다가 Wither Skeleton 머리 한 세트 넣을게요. 자, 뱉어지죠? 아, 자, 이제 overworld에 있는 창고에 가서 창고에 한 세트가 온전히 들어있는지 확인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휴, 정말로 피곤해 죽겠어. 아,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드렸나요? 여기 지옥문 넘어요. 바닥을 두 칸 파놔가지고 밑에다가 wither 장미 심어놔가지고 좀비 피글린이 소환이 되더라도 눈사람이 눈을 던지게 되면은 아예 구덩이로 빠져버리게 돼서 좀비 피글린이 아예 다가올 일이 없도록 해놨습니다. 이거 한번 구덩이 빠지면 두 번 다시 빠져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요 밑에다가 깔때기 또 깔아가지고 몇 안 되는 좀비 피글린이지만은 금이랑 금칼이랑 이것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깔때기 설치해 놓을 예정이고요. 자, 한번 볼까요? 머리가 와우! <laughs> 아, 성공했어. <laughs> 아, 성공했어. 이건 진짜 발사기와 공급기에 대한 나의 선입견이 문제였다. 아니야, 이건 모장의 문제야. 번역을 그렇게 해놓은 모장이 문제야. 이건 내 잘못 아니야. 모장이 잘못한 거야. 뭐, 아, 몰라. 이건 모장이 잘못한 거야. 난 잘못한 거 없어. 모장이 무조건 잘못한 거야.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여러분 창고 만드실 때 상자를 이용하시잖아요. 특정 아이템들은 너무 수가 많아서 보관하려고 하면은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하는 수밖에 없어요. 뭐 예를 들면은 실제로도 제가 지금 생돌이 너무 많아서 큰 상자를 지금 몇 개를 쓰고 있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작은 상자는 10개 분량이죠. 즉 10칸을 사용하고 있는데, 아니지, 정확히는 아이템 액자까지 포함해서 15칸의 공간을 잡아먹고 있는 거죠. 이거는 너무 효율이 안 좋습니다. 근데 제가 또 엄청난 걸 또 가져왔어요. 아주 아주 조그마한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데 거기에 아이템을 무한하게 보관할 수 있다면, 블럭 10개 정도 쌓을 수 있는 공간만 마련해 주신다면은 큰 상자 500개 분량이 들어갈 아이템을 전부 다 거기다 때려박을 수 있는 엄청난 공간 효율을 가질 수 있는 초컴팩트한 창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뿅! 자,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이고요. 여러분들께 초 컴팩트한 그러나 엄청나게 대용량의 아이템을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창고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정말 여러 가지 많은 단점이 있어요. 주의사항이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이 모두 감수를 한 뒤에 실제 적용해 보시고요. 알고 계셨다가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바로 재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 있어요. 짠!
자, 상자 2개, 깔때기 2개, 레일 하나, 상자 카트, 많이, 발사기, 레버, 다락문 3개 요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빠세이! 자, 먼저 상자를 바닥에다가 한번 설치하고 상자 뒤통수로 넘어가서 깔때기를 상자 쪽으로 설치해 주시고 깔때기에 꺾인 부분 제대로 확인해 주세요. 상자 쪽으로 꺾여 있는지. 그 위에다가 레일 설치해 주시고요. 상자 정면으로 다시 돌아와서 레일 쪽을 향해서 상자 위에다가 깔때기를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방금 설치한 깔때기 위에다가 또 상자를 설치를 해요. 두 번째 설치한 깔때기의 꺾기 방향, 레일 쪽으로 꺾여 있는지 제대로 확인해 주세요. 레일 주변을 다락문으로 감싸줍니다. 레일에다가 설치하셔야 돼요. 깔때기에다 설치하는 게 아니라 1층 깔때기에다 설치하는 게 아니라 레일에다가 설치를 해서 이렇게 덮어 씌워 주셔야 됩니다. 발사기를 들어주시고 3층 상자 뒤편에다가 설치를 하는데 아래쪽을 바라보도록, 그러니까 레일 쪽을 바라보도록 설치해 주세요. 이렇게 레버를 발사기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발사기에다가 상자 카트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넣으시면 돼요. 저는 상자 카트 9개 넣도록 할게요. 레버를 다다다다다다다 다 해서 발사기에다 넣어놨던 상자 카트 9개를 전부 다 레일 위에다 설치해버리면은 완성입니다. 이것만 보면은 대충 원리를 아시겠죠? 위에다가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아이템을 넣고요. 빼실 때는 아래에 있는 상자에다가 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상자 카트가 보관할 수 있는 용량이 얼마나 되냐면은 작은 상자 하나 분량이에요. 컴퓨터 스펙이 버텨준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은 상자 카트를 더 더 넣어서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을 더 늘릴 수가 있는 거죠. 거의 2배 가까이. 설치는 무한으로 할 수 있어요. 이제 겹쳐지지 않은 아이템을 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검을 이용해서요. 자, 쭉쭉쭉쭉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가요. 자, 아래쪽에 있는 상자는 이미 꽉 찼고 1층에 있는 깔때기도 이미 꽉 찼는데 위에는요 계속 들어가요. 이 겹쳐져 있는 상자 카트들이 아무리 겹쳐져 있더라도 전부 제대로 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근데 이 시스템에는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현재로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단점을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을 초대량으로 꺼낼 때 좀 불편한 편이에요.
현재 지금 작은 상자 하나 설치해놨지만 지금 큰 상자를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큰 상자 하나 분량을 빠르게 꺼낼 수는 있는데 내가 뭐 큰 상자 5개 분량을 엄청나게 빨리 꺼내야 된다. 그럴 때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는 있어요. 설치되어 있는 카트가 entity 판정이에요. 요즘 서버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은 렉을 없애는 플러그인 때문에 entity 판정이 되는 것을 주기적으로 없애고 있어요. 몬스터나 뭐 바닥에 떨어진 아이템 이런 거를 없애주면 좋은데 설치된 minecart도 없애버리는 그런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상자 카트를 한 20개? 그 정도까지는 설치해도 상관이 없는데 뭐 상자 카트를 더 많이 설치했어요. 그렇게 돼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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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렉이 유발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문제가 있습니다. 카트도 25 entity 법칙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카트가 24개 이상 겹쳐지게 되면은 카트에 어떤 존재가 다가가려고 하면은 비비기 데미지를 받게 돼요. 카트가 지금 36개를 제가 이렇게 겹쳐놨는데요. 현재 이렇게 하고 깻물을 풀고 직접 실험을 안 해봤는데 일단 다락문으로 감싸져 있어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 좀 일부러 비벼볼게요. 자, 다락문으로 감싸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쵸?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또 마인크래프트가 은근히 버그가 많은 게임이라서 다락문으로 막았다고 해서 꼭 안전하게 생각하실 수가 없는 게 뭐 유리로 싹 감싸놨는데 유리 밖으로 탈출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얘네가 만약에 탈출을 했다 그러면은 <laughs> 내가 잔뜩 넣어놨던 아이템이랑 함께 저 멀리 이사를 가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한 10개? 상자 카트 10개 정도까지만 딱 겹쳐 놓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요거를 실제로 솔로생활 월드에 접목을 시키기 위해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뿅. 자, 되돌아왔고요. 자, 이제 이거를 접목을 시킬 건데 오늘은 조약돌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 이 창고 사이즈를 더 이상 늘릴 수는 없어요. 공간을 충분히 먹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생돌을 보관하고 있는 부분을 아까 말씀드린 그 장치에다가 전부 다 때려박고, 아이템을 초대량으로 얻을 수 있는 장치 같은 경우 있잖아요. 모래 생성기 아니면 뭐 금농장 그런 데다가 설치를 해서 공간적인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꾸준히 아이템을 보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개편을 할 예정입니다. 생방송에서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영상으로는 생돌만 일단 좀 어떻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큰 상자 5개 분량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자 카트 10개를 만들면은 그러면은 철괴가 몇 개가 필요한 거야? 50개. 와. 좀비 피글린 소리 났다. 여기 밑에 빠졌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원하던 각이 이거야. 오, 그렇지, 그렇지. 이러면은 눈사람이 피해받을 일이 거의 없어요. 스켈레톤이랑 creeper에 대한 공격은 어쩔 수 없는데 일단 좀비 피글린에 대한 공격은 완벽하게 커버가 됐다라는 거예요. 뭐 어쨌건 근데 뭐 카트 만드는 거 뭐 철골렘 농장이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부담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요.
발사기를 굳이 설치할 필요는 없었네. 레기에다가 에임대고 그냥 우클릭하면 되는 거였네. 해놓고 보니까 별로 의미가 없는 작업이었네, 발사기라는 거 자체가. 얍. <laughs> 이게 훨씬 편한데? 이게 좁은 공간에다 할 때는 차라리 이게 낫네. 넓은 공간에다 할 때는 발사기가 나을 수도 있는데, 뭐 일단 발사기는 이미 안에 쏙 들어가 버렸으니까 뭐 캐내는 거는 하지 말고, 상자 카트 12개밖에 설치 안 하는데 벌써 렉 걸리는 느낌이랄까? 자, 뭐 일단 설치는 했으니까 이제 돌을 차근차근 넣는 걸로 합시다. 상자 카트에다가도 직접 이제 때려 박아주기도 하고, 이렇게 돌을 이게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렇게. 아, 근데 역시 여기 <laughs> 깔때기가 아이템을 공급해 주는 거다 보니까 공급 속도가 많이 느리긴 하네. 근데 이거는 그냥 시간을 때우는 수밖에 없겠네요. 이거는 뭐 별 수가 없다. 일단은 이 큰 상자에다가 아이템을 전부 다 때려 박아 놓고 나중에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집어넣는 걸로 할게요. 오케이! 아이템 이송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쪽 라인은 전부 다 이제 생돌 라인이에요. 이제 상자 카트가 뒤에 12개가 겹쳐져 있고 여기에 전부 다 생돌이 들어있는 상태고, 여기 있는 큰 상자들은 전부 다 생돌이 들어있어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이템 전송 시간이 꽤 기니까. 원래 여기에 나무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었죠. 위로 올렸어요. 여기다 다 이송을 시켰고, 그리고 여기 원래 여기가 요거죠. 네더 석영이 있던 상자였는데 위로 이사를 시켰죠. 생돌이 있던 상자였는데 이사를 시켰고, 요거 있는 화로를 이렇게 해놨는데 이제 가공된 돌들을 넣어놓는 곳이에요. 이러면 좀 더 보기가 편하죠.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좁은 공간에 초대량의 아이템을 보관할 수 있는 초컴팩트 대용량 창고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고, 주의사항 확실히 알아두셔서 아무 때나 만들어 놓으시지 마시고요. 상자 너무 많이 설치하지 마시고요. 이걸 또 어디다가 설치해야 될지 제가 다 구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생방송 때 다 설치를 해서 편집을 해서 점오를 붙여서 유튜브에 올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빠이빠이.